네, 앞에 선생님이 굉장히 깊이 있게 조사했다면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얄팍해서 사실은 가벼운 거 제가 할 수 있는 거가 뭔가를 먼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청주공예 비엔날레를 발표할 윤혜숙입니다. <laughs> 발표하겠습니다. 네, 저는 청주공예 비엔날레를 조사하기 전에 제가 비엔날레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나, 비엔날레가 과연 뭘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내가 과연 무엇을 조사해야지 될까라는 생각이 앞서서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비엔날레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 못했고, 그냥 단순하게 축제인 것처럼 생각이 됐고, 이제 그림과 미술 이런 쪽으로 비교하면 아트페어나 이런 거랑 같은 맥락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 잠시 머뭇거리면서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청주 공예 비엔날레는 주체가 청주시고 주관은 청주공예 비엔날레 조직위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조사를 잠시만요. 2025년 청주공예 비엔날레를 조사했습니다. 청주공예 비엔날레가 2025년에는 9월 4일부터 11월 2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세상 짓기라는 주제와 모티브로 이렇게 열리는데, 전시, 이제 행사, 전시 되는 거랑 행사랑 여러 가지 이제 설명이 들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약간 기획을 우선으로 조사를 하다 보니 기획의 의도와 목적과 영향이, 이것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상 짓기가 과연 어떤 뜻인지, 비엔날레가 어떤 뜻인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엔날레의 의미는 인류의 시작부터 함께한 공예는 옷을 짓고 밥을 짓고 집을 짓는 의식주, 모든 영역과 맞닿아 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이것 또한 <laughs> 제가 조사하면서 또, 아, 이렇게 이런 뜻이 있었구나 알게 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의식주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이 되면서 이 공예와 이런 우리가 소위 도자기 공예 예술이 모든 의식주에서 비롯이 됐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엔날레의 방향과 영향을 조사했습니다.
공예도시 청주 브랜드 상시화 등 필요해서 이 비엔날레가 열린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높은 만족도를 나타내며 경제 파급 효과를 또 많은 비중을 두었고요. 지역 경제 활성화에 비중을 두었습니다. 이 조사는 출처 충청매일이라는 신문기사에서 출처를 했습니다. 비엔날레의 목적을 조사했는데요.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 공예진흥팀에서 조직 확대 시급하다는 그런 조사와 함께 비엔날레가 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엔날레가 열린 이 사진 한 장을 같이 함께 올렸습니다. 기획 의도는 공예가 실생활에서 소외되고 간과된 이제까지의 문제점 대폭 보완하기 위해 모든 전시 공간의 전시 꼭지마다 쓰임을 강조하는 공통 분모 아래서 공예와 삶이라는 수요가 만나는 사례와 전범을 생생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전시 공간을 구성하는 데 심혈을 기울였다면서 이번 비엔날레의 기획 의도를 밝혔다고 합니다. 출처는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입니다. 그래서 충북일보에 따르면 청주공예, <laughs> 저는 이제 약간 깊이 있게 못해서 이렇게 신문 기사를 많이 따왔습니다.
네네.
청주공예 비엔날레 조직위원회는 지난 18일부터 21일까지 청원구 오창읍 미래지 농촌 테마파크 오토 캠핑장에서 열린 2025년 클린 캠핑 페스티벌에서 열띤 홍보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번 홍보는 올해 14번째인 청주공예 비엔날레 D141을 맞아 시 홍보대사인 유튜버 슈파 TV 이난가 개최하는 클린 캠핑 페스티벌과 연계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날 위원회는 전국에서 모인 캠핑족 800여 명을 대상으로 올가을 세계공예 도시 청주에서 열릴 2025년 청주공예 비엔날레를 알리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특히 비엔날레의 오랜 파트너사인 에어로케이가 제작한 친환경 쓰레기 봉투와 집게 등 줍깅 세트는 전국 캠핑족들과 미래지 농촌 테마파크의 일원에서 환경 정화 활동을 하며 깨끗한 세상 짓기 캠페인까지 펼쳐 의미를 더했다고 합니다. 이래서 이제 세상 짓기라는 의미가 약간 환경과 생활을 또 고려한 주제와 모티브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에어로케이는 이번 홍보 행사에서 국제적 왕복 항공권 추첨 이벤트를 비롯해서 비엔날레 배 미니 올림픽 SNS 팔로우 이벤트, 공예체험 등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약간의 홍보를 위한 또 소소한 이벤트, 또 비엔날레가 열리기 전에 알리기 위한 홍보이지 않았나 싶고요. 홍보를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많이 이렇게 개최했다는 것, 추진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한편 2025년 청주 비엔날레는 세상 짓기를 주제로 오는 9월 4일부터 11월 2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네, 이제 제가 이 청주 비엔날레를 조사하면서 어제 전시회 오프닝을 다녀왔는데, <laughs> 어제 전시회를 오프닝했는데, 어제 도자기 그 협회의 회장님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근데 네네네.
도자기 협회요?
거기 이제 도자기 활동하시는 전문 회장님과 대화를 나눴는데, 이번 저희 인천에서 따따 2099라는 전시회가 또 열려요. 근데 거기 주제를 도자기과에서 주제를 어머니의 부엌이라는 주제로 요번에 열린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 다른 이제 저는 전시로 참여하는데, 어머니의 부엌이라는 그 어감과 말이 굉장히 따뜻하면서 어떻게 보면 또 반대로 생각하면 약간 슬픈 <laughs> 좀 사연이 많은 그런 주제를 잘 정해서 일상과 생활과 모든 것을 병합해서 이렇게 주제로 녹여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고요. 그림이든 도예든 이런 도자기든 일상과 환경과 이런 현상들을 뗄래야 뗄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림만 일상과 여러 가지를 예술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도자기나 여러 가지가 같이 어우러져서 일상의 의식주를 해결하고 예술을 또 표현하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성공적인 청주공예 비엔날레를 응원하면서 저 지난번에 11번째 전시회 도자기 꽃이 피었습니다를 주최하면서 또 비엔날레 제가 조금 아주 소규모의 비엔날레를 나름대로 저 혼자 열어본 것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사진 한 장과 함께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앞으로 이제 올해 열리기는 하죠. 그래서 아마 지금 홍보 자료가 굉장히 많이 뿌려지고 있기는 할 거예요. 근데 아마 이제 좀 이따가 광주 비엔날레랑 이제 청주 비엔날레가 딱 비교가 되지 싶으실 텐데, 아직 청주 비엔날레는 물론 이제 공예라고 이제 한정을 짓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것도 아직 있기도 하고, 역사가 아무래도 저쪽 광주 비엔날레에 비해서는 좀 짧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이 쌓여 있지는 않지만, 청주공예 비엔날레의 장점은 이제 공간이 청주미술관의 이제 공간이 전적으로 이제 공예를 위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이제는 모든 것을 이제 보여줄 수 있다. 그러면서 굉장히 좀 나름대로의 이제 자기만의 어떤 카테고리를 가지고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 거고, 항상 좀 저는 이제는 뭐 제가 좋든 싫든 어쨌든 도예 전공을 하게 된 이래로 공예라는 카테고리는 항상 쓰임이라는 단어를 벗어나는가 안 나는가의 문제로 얘기를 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 저한테는 이제 아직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으셨지만 청주 비엔날레의 수많은 단점, 아니 장점에도 불구하고 간혹 보이는 단점은 좀 약간 다소 진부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건 어쩌면 제가 너무 오랫동안 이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막 교류를 해서 그럴지도 모를 일이지고, 약간 좀 이론가들이 쓰시는 글들을 또 너무 많이 봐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선생님께 이제 이것을 여기 카테고리를 드리면서 제가 이제 원했던 부분은 아까 조금 비슷하게 말씀을 하셨지만, 뭔가 이제 예술을 한다라고 얘기를 할 때 요즘은 이제 내가 회화를 하느냐, 조각을 하느냐, 뭐 공예를 하느냐 이것을 할 때 물론 내 분야를 좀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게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타 분야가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어떻게 표현해내느냐에 대한 관심을 내가 등한시하면 안 돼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 어쨌든 미술에서 이제 회화를 전공하고 계시기 때문에 회화인의 뭐 작담을 작은 문제 중에 하나는 회화 is everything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로잉이 모든 예술의 어떤 기초 활동이기는 해요. 뭔가 이렇게 스케치하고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예전에는 특히 이제 대학에 굳이 말하면 이제 입시 미술에서의 이제 항상 정점이 문학과에서 영문학과가 1등을 하듯이 회화과에 들어가는 것이 항상 서양화과가 가장 성적이 좀 높았었거든요, 예전에는. 요즘 좀 그렇지도 않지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예전에 이제 회화과에 있는 회화에 전공을 하는 분들은 약간 예술의 정점이 약간 그쪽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모든 분야에 대한 어떤 약간 공평한 시각을 가지고 이제 교류하는 차원에서 이 시각을 넓히는 이제 많은 활동들을 하죠. 예술에 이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그리고 이제 전념을 하고자 하는 전업 작가님들이 같은 주제, 예를 들어 뭐 아까 얘기한 낙태 아니면 노동의 문제, 굉장히 흔한 주제이지만 그 주제를 가지고 표현할 때 회화는 이렇게 해석하고 사진은 이렇게 해석하고 공예는 이렇게 해석하고 그리고 뭐 조각은 저렇게 해석하고 이런 것들이, 그리고 어떤 작가들은 그걸 또 다 합쳐가지고 또 막 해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좀 이렇게 느끼시거나 아니면 좀 더 시야를 넓히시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뭐 청주, 그리고 청주공예비엔날레가 좀 이렇게 기사가 말씀하신 대로 이런 자료를 모으실 수밖에 없죠. 기사가 굉장히 많고요. 보통 뭐 충청일보 이런 데서 엄청 많이 이제 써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그런 아까 말씀하신 그런 부분을 이제 캐치하셨다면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혹시 이제 다음 이제 프로젝트를 우리가 진행할 때에는 어차피 이쪽 비엔날레의 개념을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으니까 이 부분에서 좀 뭐 전 비엔날레라든가 에서 나왔던 약간 아까 수빈 씨가 했었던 것과 좀 유사하게 작업을 하나 정도 본인과 맞는 작업 있잖아요. 공예지만 굉장히 회화적인 작업들이 있어요. 뭐 섬유를 한 작업도 있을 수 있고 도자를 한 작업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한두 작품 정도 캐치를 해서 조금 보완을 하시면 본인께서 생각하시기에 약간 저는 이 정도도 그렇게 뭐 부족한 발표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다소 조금 아쉬움이 있다라고 느껴지신다면 그 부분을 좀 보완을 해서 전년도에 있었던 이런 작업들이 관심이 있었다, 뭐 주제의식과 맞다, 아니면 본인의 작업하는 어떤 성향과 좀 맞는다라는 것을 조금 보완을 내용을 좀 더 넣으시면 이런 것이 좀 연결이 되겠죠. 청주 비엔날레는 약간 좀 공예의 어떤, 공예가 굉장히 카테고리가 넓잖아요. 공예도 회화 못지않게 카테고리가 넓기 때문에 가보면 도자기만 있는 게 아니라 막 뭐 말 그대로 말총공예도 있고, 저는 말총공예가 있다는 걸 최근에 알았거든요. 어쨌든 그런 거, 그것도 이제 공예 카테고리이고, 짚신공예 당연히 있고, 그리고 뭐 비즈공예, 뭐 매듭공예, 뭐 섬유, 그것도 뭐 매듭공예도 섬유의 카테고리에 넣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제가 보기엔 좀 약간 별개의 또 분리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조금 보완하시면 아까 말씀하신 약간 다소 아쉽다 하는 부분을 좀 메워 넣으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저 의식주의 문제는 공예 아무도 반대를 하지 않던데 보면은 공예가 맨날 저 얘기를 하거든요. 의식주의 문제. 그러면은 가끔은 그러면은 뭐 다른 예술은 의식주하고 관련이 없냐 하고 딱 치고 나올 법도 한데 다른 분야에서는 그거를 건드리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왜냐면 우리가 모두 다 먹고 살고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이지 않겠어요, 이 모든 행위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뭐 어떤 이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약간 교육 활동이라던가 문화 기획 활동에서 좀 특이한 지점이 있다면 그런 것들도 하나 한 꼭지 정도 집어넣으시면 이 발표의 어떤 본인께서 생각하는 약간의 아쉬운 부분을 보완하면 될 것이다. 지금까지 부분은 어쨌든 전체적인 개요를 정리를 하신 부분에서는 그렇게 아주 부족한 그런 건 아니니까 <laughs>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떠세요? 이렇게 뭔가 조사 활동 같은 걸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혹시 해보셨나요?
네, 조사, 이제, 다른 프로그램도 그렇고, 미술 프로그램도 그렇고, 이제, 프로그램 개발 이런 거 하면서 조사를 하고, 여러 가지 연구를 하기도 하고, 나름 개발이란 카테고리를 이제 접근을 했었는데, 네, 조사하면서 제가 몰랐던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어, 파고들 수 있고, 또 살짝이나마, 깊이 있게는 알지 못해도, 알게 되고 하는 과정에서 제가 깨달음이 나름 많고, 네,
그럼요. 당연히 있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생님이 어쨌든 이번 학기 두 번째 제가 만나는 거니까 그래서 봤을 때는 작품을 하시잖아요. 그럼 촉각적으로 느끼실 수 있는 게 어쩜 다른 부분보다는 어쩜 sensoring이 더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제 생각에는 약간 특히 이제 백자 항아리 <laughs> 재밌게 또 봐주셨고, 그렇다면은 그런 류의 작업을 하는 작가를 한번 좀 조금 더 깊이 있게, 조금 더, 네, 약간 네, 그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포함을 시켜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네. 동네지만 동네 쪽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쪽에서, 네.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협업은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 분야에 있다는 것은 협업이잖아요, 모든 것이.
네, 네, 네.
그랬을 때 작가로서 만날 때 이제 어쨌든 동료들이나 아니면 뭐 동료가 아니라 어쩌면 조금 더 퍼블릭해진 사람들, 좀 더 공인화된 사람들의 그렇게 그런 소스를 쓰는 작가들을 조금 더 약간 작가 조사 같은 것들을 해보시는 거를 저는 이번 학기에 저랑 있을 때 한 번쯤 포함시켜 보시는 게 어떨까.
네, 네, 네. 네, 네.
다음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때 뭐 약간 그 작가를 좀 차용하신다던가 아니면 그 작가와 본인이 뭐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걸 좀 상상해 보신다던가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할 때 그쪽 조사를 조금 해보시는 것도 저는 도움이 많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네.
네. 인천에서 활동하면서 이제 제가 도자랑 전시, 그 그림 전시랑 같이 이제 협업해서 전시하고 뭐 이런 경우도 많은데, 거기서 도자나 공예나 이런 것을 같이 했을 때 그 참가하신 분들의 작품이나 이런 것을 봤을 때 제가 아는 도자나 공예와는 전혀, 전혀는 아니겠지만 많이 달라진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공예나 도자기가 이렇게까지 표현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작품을 낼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있고, 또 그쪽, 저희 뭐 그림 쪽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굿즈화 시키는 것에 대한 또 다양함이 느껴지기도 하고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떤 수업에서든 저도 해보고 싶은 수업이긴 하지만 이 예술 전문성 과목에 저희 과목에 작가론이 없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작가에 대한 여러분 이제는 좀 어쨌든 아주 어린 학생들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기회가 닿는 이렇게 발표를 하거나 이런 할 기회가 있을 때 작가를 좀 조사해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어떤 작가의 작품 세계에 좀 깊이 관여해 보는 거죠. 물론 작가를 선택하는 게 쉽지 않아요. 정말 쉽지 않아요. 작가 세상에 너무 많기 때문에. <laughs> 근데 약간 그냥 그렇게 어려울 때는 그냥 이렇게 검색해서 대충 하나 걸리잖아요.
맞아요.
그런 그 사람 이제 퍼블릭화 된 사람이잖아요. 조금은. 그런 사람을 이제는 그런 사람의 작품을 좀 수집한다던가 지금 하신 것처럼 기사를 좀 수집한다던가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제 대충 비슷한 말들이 아마 겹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왜 내가 이 도자 재료를 아니면 이 공예 재료를 가지고 이런 예술 세계를 펼쳐나가는가에 대한 것들이 이제 어쨌든 종합이 조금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하시면 좀 더 이렇게 뭔가 좀 말 그대로 전문적인 공부를 한 그런 기분을 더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네. 보통 이제 발표를 할 때 전에 전시를 이제 발표를 하시는데 이제 미래의 형을 이제 발표를 하셨기 때문에 이거 이제 우리가 이제 올 가을에 이제는 보게 되겠죠. 이 내용 좀. 그래서 이렇게 좀 시간이 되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청주 저도 다녀왔지만 청주 공예관은 한 번쯤 그 청주 국립현대미술관하고 붙어 있거든요. 둘이 같이.
네네.
그래서 한 번쯤은 가보셨으면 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어. 아, 제가 이거 조사한 이유가 2025년 거를 조사한 게, 그 전에 조사하는 게 사실은 조사가 더 빠르고 섬세한 것들이 많이 깊이 있게 들어갈 수 있을 거지만, 25년도 거를 조사한 이유는 제가 25년도에 개최되는 비엔날레를, 청주 비엔날레를 가보고 싶어서 어떤 것인가를 조금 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또 마침 또 올해니까.
네네네네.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사실 가을 학기 수업을 하면 이제 공예 쪽에 이제 이벤트가 좀 많아지는 경향이 좀 있고, 근데 하여튼 재밌는 건 코로나가 끝나면서부터, 코로나 이제 후반기로 들어가면서부터 공예에 대한 관심이 이제 제가 학교를 다녔을 때에 비하면 굉장히 많아졌고, 기관도 많아졌고, 이벤트들도 좀 많이 커지는 추세예요. 근데 그거는 공예 자체에 대한 어떤 관심이라기 제가 느낀 관심일 수도 있겠지만, 공예와 다른 분야와의 어떤 콜라보레이션 이런 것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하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선생님 말씀대로 한 번쯤 이제 새로운 비엔날레 공간이 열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사해 보신 것도 좋죠. 마침 올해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재밌으셨을까요?
네.